자, 그리고 라이너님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KBS는 지상파죠. 어, 최욱 씨가 좋아하는 레거시 방송.
왜?
그 KBS의 그 토요일 열한 시 십오 분부터 새로운 영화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는 거예요.
음.
근데 거기에 이제 레귤러 출연자가 라이너하고 거의 없다라고.
어. 어.
어. <laughs> 그리고 KBS 이재성 아나운서가 나오는 인생이영화.
와.
아, 이거 좀 올려주세요, 포스터 좀. 인생이 영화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이 바로 내일 십이일 열한 시 십오 분 주말 프라임타임에 최욱만 빼고 라이너와 거의 없다가 진행합니다.
야. 아니. 야. 아, 지난번 제이 하나 더 던져 이거.
아,
<laughs> 하나 더 던져. <laughs> 맞아.
아니, 제이티비씨도 했잖아.
아, 제이티비씨는 그대로 하고, 아, 이거 저, 저는 제이티비씨는 계속하고, 에, 인생이영화.
아, 두, 또 하는 거야? 추가로 하는 거예요?
근데 제이티비씨는 가끔 나가, 가끔 나가고, 요거는 레귤러예요.
음.
정식 편성이에요. 정규 편성. 파일럿 아니에요.
음.
그럼 그러니까 뭐, 뭐, 욱하는 밤, 욱하는 밤처럼 뭐 파일럿 그런 게 아니다. 이거는 그냥 정규 편성.
아, 그래요?
아니,
아.
네.
제이티비씨도 하고 이것도 하고.
네, KBS.
아, 진짜 서운해하네. <laughs>
진행 누구야, 진행?
KBS. 이재성 아나운서라고 KBS 아나운서야. 잘생긴 사람. 되게 잘생겼어요.
잘생겼어?
예, 네, 미남도.
그게 중요해? <laughs> 그걸 강조하네.
KBS.
KBS.
아,
KBS가 아니 최욱 씨 알잖아요. KBS 마팅이 간 거.
넌 빠져 임마.
지금은
네.
기분 안 좋으니까.
지금은 KBS에 들어갈 때가 아니야. 거기 마팅이 가 있잖아 지금.
근데 형, 형.
예.
<laughs> 아니.
아무도 건드리지 마. 얼음! 다들.
아니 거기 그 저기 저 정권 바뀌면 우리 최욱 씨의 전성기가 펼쳐져요.
아이, 뭐 그거랑 무관하게 워낙 또 잘하잖아요.
걱정하지 마. 예. 그리고 최욱 씨는 라거시 안 가잖아.
라거시는
라거시는 뭐야?
라거씨는 맥주고요.
아, 라거시 안 가.
뭐야?
라거는 맥주고.
아니 불러도 안 가잖아 거기.
불러도 안 간다고? 부르기 전에 가 있어. <laughs> 그런 얘기하지 마.
이제는 안 가.
이거 이상한 프레임 씌우지 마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그렇지.
최욱 씨는 너무 커가지고 이제 불러도 안 가.
부르면 갑니다. 안 불러도 가고요.
네.
근데 우기 형, 우기 형은 이제 다 하실 것 같은데요.
그래 뭐 해, 해.
왜냐면 그때 우기 형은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요.
뭘요?
걔 누구지? 그 아니 아니 그 조폭 똘마니처럼 생긴 애 있었잖아.
박장범?
박민, 박민.
아, 박민 사장.
아, 그때 이제
박민.
네.
날라갔던 거고.
그렇습니다. 끝 인사도 못하고 사 년 동안 데일리 방송을 했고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시사 교양 프로그램 일 위.
이제 네.
너무 옛날 얘기인가?
나중에 한 여든셋 때도 내가 했다.
네.
<laughs> 신뢰받는 언론인.
어, 아, 너무 옛날 얘기지? 아,
이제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사랑했던 <laughs> 사랑했던
한때 사랑했던.
아, 뭐 내가 뭐 김동건이야?
프로그램. 아.
<laughs> 아, 내가 송해냐고.
아.
한때 사랑했던 프로. 아,
네.
아.
근데 진짜 그 금요일에 이렇게 시네마지옥 보시고 좀 아쉬운 마음이 드시면 토요일 밤 열한 시 십오 분에
네. 네.
그 토요일 밤 열한 시에 한번 보겠어요.
어, 근데
거기서 매불쇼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 안 하나?
쟤 안 해.
안 할 거야 분명.
안 해요, 얘네는. 얘 이상해.
그럼 왜 KBS에서는 매불쇼 얘기를 안 하고 매불쇼 나와서 KBS 얘기를 하냐고.
그 형 이거 좋았다. 형 좋았다.
와, 이거는
와, 폐부 찔렀다.
아니 이거 너무 웃긴 거잖아요.
왜냐, 왜냐면
형 이거 폐부 찔렀어.
응.
와, 최강희, 와.
왜냐하면 KBS에서 매불쇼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요.
와, 이 폐부를 찔렀어.
광희 형님 얘기 나올까봐 그래요.
왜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이, 뭔
아, 프로그램 퀄리티를
그게
소리야.
위해서
뭔
무슨 소리야?
예, 저하고 라이너만 얘기하기로 했습니다.
소리 하는 거야. 와, 폐부
예.
아,
찔렀어, 맞지?
아이 뭐
맞네.
음. 근데 매번 그래,
저희가
그래, 맞아, 맞아.
매번.
사실은 유튜브에 매불쇼에서 굉장히 활약, 많이 활약을 해서 KBS에서 이번에 불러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안 할 거야?
안 했습니다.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저 배, 이렇게 배신 때리는 애들이 모이는 데가
네.
아, 예.
KBS야.
<laughs> 저 죄송한데 제 앞에서 KBS 전체를 비판하지 마세요.
네.
<laughs> 네. 아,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.
아 나는 전체 비판해버려 그냥.
네. 아, 그러지 마세요.
그러네.
아까 우기 형 끄덕끄덕 하던데 배신자들이 모인 데가 KBS에 하는데 끄덕끄덕 했어요.
네. 아니에요, 아니요. 아, 나 내가 언제 했어? 저걸 언제 죽이지, 저? 저 최강희 좀 미쳤네. 네. 고맙습니다.
KBS 국민의 방송.
아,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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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예능 쪽은 괜찮더라고요.
고맙습니다. 아니, 아니, 전반적으로 다 괜찮아요.
예.
네.
네. 자, 그러면 오늘 신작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니 왜 우리 우린 소개 안 해?
아니, 자연스럽게 된 거잖아.
<laughs>
형, 그게 레거시 방식이야.
아 그래 그래 맞아.
아, 형.
아 센스 좋아.
센스 좋지?
이거를 못 받아들여 KBS 애들은.
맞습니다. 아, KBS 전체는 아니고.
<laughs>
예, 고맙습니다.